조금은 다른 세상 같아 보이는 곳. 화려한 조명 아래 정신없이 돌아가는 기계들. 게임에 이긴 사람들의 환호에도 진 사람들의 탄식에도 침착한 표정과 몸짓으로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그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지노 딜러 김선입니다.
카지노 딜러에 대해서 소개해주세요.
딜러란 카지노 게임 테이블에서 진행자 역할을 하고요. 게임을 원활하게 진행하고 안전하게 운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고객이 게임을 하기 위해 테이블에 앉으면 규정된 금액을 확인하고 정해진 절차와 규칙에 따라 신속하고 정확하게 게임을 진행하는 카지노 딜러.
스핀하겠습니다.
카지노 딜러는 카드를 능숙하게 다루는 것은 물론 룰렛 휠을 돌리거나 주사위를 던지면서 고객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카지노에서 현금 대신 사용되는 칩을 다룰 때 특히 신중함이 필요하다는데 칩은 어떻게 구분하나요?
칩은 처음 오신 손님들도 충분히 쉽게 구분 가실 수 있도록 색깔로 구분이 되는데요. 여기 노란색은 10만원짜리 칩스, 검정색은 10,000원짜리 칩스, 핑크색은 5,000원짜리, 그리고 초록색은 1,000원짜리 칩스로 해서 손님들이 베팅하시기 쉽도록 구분되어 있습니다.
고객들이 편안하게 게임을 즐기게 해주는 한편 카지노에 이득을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고객과 함께하는 게임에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임해야 한다. 그런데 누구보다 게임의 룰을 잘 알고 있는 딜러들이 게임에서 이길 확률이 높지 않나요?
게임 실력은 실력이 아니라 단지 운입니다. 딜러가 일반인에 비해서 틀린 점은 적당히 게임을 즐기고 일어날 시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혹 고객에게 연달아 지더라도 당황하지 않는 배포. 게임에 져 돈을 잃은 고객의 화풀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겨야 하는 담대함은 카지노 딜러에게 필요한 능력. 그렇다면 카지노 딜러에게 필요한 자질은 무엇인가요?
카지노가 서비스 업종이다 보니까 고객에게 서비스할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가장 필요하고요. 고객을 접점에서 대하다 보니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얼핏 보면 재미있고 화려한 직업 같지만 이들에게는 딜러 반점이라는 것이 생긴다고 한다. 테이블 앞에 서서 근무하기 때문에 골반뼈 양쪽에 생기는 멍자국이 그것. 분명 쉽지만은 않은 일. 그럼에도 카지노 딜러를 꿈꾸는 이들이 많다. 카지노 딜러라는 직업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안정된 고용과 남녀 차별이 없는 평등한 직업으로서 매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연봉도 타 직업에 비해서 조금 높은 편이라서 지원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그 매력에 빠져 수십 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카지노의 꽃으로 자리하고 있는 주인공. 그런데 카지노 딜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특별히 학력 제한이 있는 건 아니고요. 주로 카지노 관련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이 많이 진출하시는데요. 혹시 전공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일정 기간 교육을 거치면 누구나 다 딜러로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숨김없이 드러난다는 카지노. 욕심을 버리고 게임을 즐기는 게 최선이라고 하지만 사회의 눈길이 곱지만은 않았던 것이 사실이다. 현재 카지노 딜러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어떠한가요?
예, 과거에는 부정적 인식으로 부족했었는데요. 최근 TV에 방영도 많이 되고 카지노 산업이 외화 획득에 많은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점과 내국인 카지노가 생긴 걸로 인해서 카지노 딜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건전한 놀이문화를 이끄는 직업으로 점점 각광받고 있는 이 직업. 마지막으로 카지노 딜러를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카지노 딜러라는 직업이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화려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어렵기도 한 직업인데요. 꿈을 가진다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일이니까 여러분 모두 도전해보세요.
여가를 중시하는 사고의 전환은 레저 산업에 대한 관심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1994년 관광진흥법이 개정되면서 카지노 산업은 과거 도박 산업이라는 인식에서 관광 산업으로 그 위상이 변화됐다고 합니다. 카지노 딜러가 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학력은 카지노마다 다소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2년제 대학을 중심으로 카지노 관련 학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으며 이들 학과에서는 전문 딜러를 양성하기 위해 카지노 기구를 구비한 실습실을 갖추고 체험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학교에서 카지노와 연계한 실무 중심의 교육은 추후 취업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강원랜드를 제외한 국내 카지노는 아직까지 외국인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카지노 딜러가 되기 위해서는 외국어 능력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영어의 경우는 토익 850점 이상, 일어는 능력시험 2급 이상, 중국어는 HSK 8급 이상 중 한 가지 이상이 만족되어야 진출하기가 수월하다고 합니다. 또한 카지노 분야는 철저한 대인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카지노에 따라 용모에 대한 기준을 제한하고 있다고 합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카지노는 일종의 놀이, 오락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벗고 당당히 전문 직업으로 발돋움한 카지노 딜러, 그들의 미래는 매우 밝을 전망입니다.